자기 자식을 죽이는 참혹한 천벌을 받습니다.
경찰관님 안녕하세요. 그 점심 오후 근무신가요? 오후에요?
이 모습은
예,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가요?
그래서 평화를 죽입니까?
예?
시간별로 근무해요. 시간별로.
모두가 예수님의
어. 여기 상황은 다 끝났죠?
밝혀내는 영화 단위로
오늘.
네, 아, 끝난 데도 있고 안 끝난.
특별 단위로 질서 생활입니다.
아.
저 태아가
그런데 저쪽에 제가 서서 보니까
몸부림치며 사투를 벌립니다. 다리가 잘려도 도망,
이 담배 꽁초가 여기
도망다니는 처참한 모습이지요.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정상적인 인간들이라면 자기 자식을 그렇게 참혹하게 죽일 수가 있습니까?
이 물병 하면 제가 열 시경에 왔는데 지금까지도 이게 여기에 있는 걸 어떤 행인이 여기를 근무자들이 있는데 버리고 갔을 리도 없고,
의원도 처벌했고 장관도 처벌했고 대통령도 처벌했고 자기들 부모가
합리적 의심은 근무경찰들이 이거 버린 것 같아요.
의원이 되고 장관이 되고 대통령이 되겠습니까? 자기들
서경찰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태아를 자기
제가 치울 게 놔두고 가세요.
아니, 누가 버렸을 것 같냐고요.
자식을 죽이는 국회의원이요 장관이요 대통령이 그래야 입버리면 천벌을 받습니다.
제가 판단할 때는 근무경찰이 버린 것 같아요.
국회의원이요 장관이요 대통령은 살리는 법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지 살리는 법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지 죽이는 입버리라고 국회의원의 장관을 배출합니까?
여기다가 행인이 이걸 버릴 리가 없잖아요. 경찰들이 이십사 시간 근무하는.
천벌을 받습니다.
그리고 근무 수칙이라는 거 알고 계세요? 행하고 계세요? 서경찰님은 조금 그래도 인정을 하시네요. 그 외우기만 하지 말고 막 질서 유지를 먼저 규칙을 지켜야 되지 않겠어요? 예? 경찰관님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신입 의경들이나 순경 입사하면은 너희들부터는 올바로 좀 하라, 하자 말이요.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거 물이 그러니 뭐 못 하겠더라.
태아를 살리세요. 태아를 죽이는 자기 자식을 죽이는 참혹한 처형입니다.
그렇게라도 말씀 한번 하세요. 그거 뭐 잘못된 거 아니잖아요.
천벌을 받습니다. 태아를 죽이는 것 아무리
고맙습니다.